안녕하십니까. 얕지만 넓은 지식을 추구하는
덕후들을 위한 채널, 저는 조니입니다.
엑따&죠니의 전 엑따고요. 예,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 발매를 앞두고 어쌔신 크리드 특집입니다.
네, 요새 어쌔신 크리드 주간을 하고 있는데 어쌔신 크리드 영화 리뷰를 안 할 수가 없죠. 그래서 <laughs> 편성해봤습니다.
극렬하게 대비되는 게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 별로 안 좋아하는 엑따랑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 좋아하는 예.
그쵸, 다 해본 저랑 같이 좀 평가가 갈릴 것 같아요.
네, 그래서 어쌔신 크리드 특집 그 첫 번째로 대작입니다. <laughs> 어쌔신 크리드 영화 리뷰입니다.
굉장하죠? 굉장한 반향을 일으켰던 영화였죠.
딱 근데 이 영화 개봉할 때쯤에가 한창 난리였었죠. 워크래프트 실사판이라던가 뭐 툼레이더 실사판이라던가 게임 기반의 실사 영화들이 이제 우후죽순 나오던 딱 그 시점이었어요.
네. 근데 게임 원작으로 한 영화는 무조건 망한다! 라는 게 그 징크스가 아직까지도 깨지지 않고 있습니다.
어떠셨나요? 저는 이제 원작을 좀 얄팍하게 아는 사람이라서 이 영화가 세계관이라던가 설정을 잘 설명 못했다는 거에서 저는 동의하지 못하거든요.
음,
초반부에 애니머스에 대해서 등장인물들이 설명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애니머스가 동작하라는 걸 과거랑 현대랑 서로 교차 편집을 해주잖아요.
네.
의외로 이 영화의 미장센이랑 인물들의 대화를 통해서는 설정을 좀 자연스럽게 녹아내고 각인시켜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. 또 템플러는 나쁜 놈들이다, 어쌔신들은 착한 놈들이라는 걸 초반부에 좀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
음,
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워크래프트라던가 다른 게임 기반 영화들 비해서 훨씬 더 괜찮지 않았나. 그래서 저는 의외로 이 부분에서 저는 좀 호평을 해주고 싶습니다. 근데 원작을 잘 알고 있는 원작 팬 입장인 조니의 입장은 어떠신가요?
이 영화는 사실 영화라기보다 게임을 그냥 스크린으로 옮겨놨다라는 느낌이 되게 강한데, 전체적인 그 흐름도 과거 파트랑 현대 파트랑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와중에 과거 파트에서 찾은 실마리를 현대 파트에서 해석을 해주고, 현대 파트에서 과거에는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거를 또 다시 설명해주고, 다시 과거로 돌아갔다가 다시 또 현대 파트로 왔다가, 이게 애니머스 시스템이라는 거에 들어갔다가 나왔다 하면서 벌어지는 일들이잖아요.
아, 예. 네.
요거를 정말 영화인데도 불구하고 게임처럼 설명을 해놔서 헷갈리는 거, 그게 일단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.
음.
제가 볼 때는 이 영화는 어쌔신 크리드라는 작품에 대해서 굉장히 고증을 철저히 하고 진짜 덕후의 관점으로 만든 영화기는 한데, 한 가지 제가 조금 괜찮다라고 평가를 하는 거는 극중에서 말하는 어휘 중에 예를 들면은 암살단, 형제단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근데 그거를 굳이 암살단의 신조라는 것으로 좀 명칭을 좀 바꾸거든요. 그게 조금 일반 관객들한테 좀 더 이해하기 쉽게, 아, 암살단이라는 세력이 있고 템플러라는 세력이 있구나라는 걸 좀 설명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그런 어휘에 조금 변화를 준 거, 그런 거는 노력이 가상하다고 <laughs> 봅니다. 근데 전체적으로는 좀 단순화시킨 것 같아요. 암살단이라는 좋은 애들이 있고 템플러라는 나쁜 애들이 있고 딱 그 소재만을 이용해서 극을 끌어내는 그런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설명이 됐다라고 생각은 했는데, 보통 일반 관객들은 한 영화 삼십 분 정도가 흐르면은 아, 이거 어떻게 흘러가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냥 액션이나 보다가 팝콘 먹고 집에 가야겠다 이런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그래서 지금 엑다가 얘기한 게 어, 생각보다 괜찮은 평가네 하면서 사실 속으로 잠깐 놀랐어요.
자, 우리 이 영화 한번 본격적으로 까봐야 될 것 같아요. 이, 어떻게 보셨습니까, 영화?
저는 이 영화를 여러 번 돌려봤어요.
팬의 입장에서 어떻게 봤냐고 물어보는 게 맞겠군요.
그렇죠. 지금까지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를 쭉 해온 사람, 어쌔신 크리드라는 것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가, 그리고 현대 파트와 과거 파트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가라는 거를 머리에 좀 알고 있는 사람들은 이 영화를 좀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
그 보통 게임 기반 영화들이 세계관을 설명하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잖아요. 설정이라던가.
이게 가장 큰 이유가 어쌔신 크리드의 구작에서는 시퀀스라는 개념이 있어요. 시간대별로 시퀀스를 끊어서 뭐 예를 들면은 이 개념을 영화에서도 적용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영화 내에서도 이 시간적으로 구성된 사건들이 너무 분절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이 시퀀스라는 개념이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아, 영화가 왜 이렇게 뚝뚝 끊기지? 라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제 이 영화의 이제 근본적인 문제가 드러나는데, 이 영화가 정말 재밌게도 실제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와 세계관을 공유를 합니다. 설정만 가져온 게 아니라 게임 속에서도 언급이 되고요. 유비 쪽에서도 인정을 했죠.
이 영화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생각하는데, 이 영화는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 게임의 일부예요.
그쵸.
이 하나의 영화로서 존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의 일부기 때문에 이거를 굳이 영화로 만들 필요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정말 게임 같은 영화가 나왔고,
이제 단점이 현대 파트가 재미가 없다는 거고요. 그리고 유비가 이 현대 파트를 놓지를 않고요. 게임이랑 똑같이 단점이 흘러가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현대 파트에 집중을 할 거면은 현대 파트를 뭔가 좀 개선을 하던가 그래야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.
그러니까 이야기가 좀 얄팍해지죠, 전체적으로. 영화가 딱 두 시간짜리인데 현대 파트의 역할은 오프닝과 엔딩만 있었어야 됐어요. 오프닝, 엔딩, 그리고 잠깐 중간에 한번. 그렇게 해서 배경 설정을 알려주는 데에만 집중을 해야 됐어요, 제 생각에는.
최근에 그 어쌔신 크리드 게임들이 약간 그런 느낌으로 <laughs> 다가오고 있죠. 현대 파트는 전혀 진행이 안 되고 조금만 할애를 해놓고 과거 파트에 더 많은 거를 할애를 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어요. 이게 되게 안타까운 게 마이클 패스벤더가 맡은 칼럼 린치 역은 사람들이 다 느껴요. 알고 있는 사람들은 야, 이거 데스몬드에서 거의 가져온 캐릭터다 라는 게 느껴져서 이 작품만의 고유한 캐릭터 칼럼 린치라는 캐릭터성도 조금 희미해졌고, 그 주변에 나오는 좋은 배우들 많, 많았잖아요.
그렇죠.
마리온 코티아르가 연기를 했던 그 소피아 라이킨 역도 있고, 제러미 아이언스도 그 아버지로서 되게 좋은 역할을 했는데 현대 파트에서 이 인물들의 매력을 다 살리지도 못하고 아무래도 두 시간 안에 다 하기는 힘들었겠죠. 근데 그 와중에 또 과거 파트에서 일어나는 일들도 묘사를 해야 되고, 한 편을 온전히 과거 파트만 보여줬으면 또 모르겠는데 다 이런 여러 가지 이 두 시간 안에 하고 싶은 게 너무 많다 보니까 망하는 거죠. 덕후들은 항상 이래요. 내가 이것도 알고 저것도 알고 이걸 다 아는데 이거 다 좋은데 다 보여주고 싶은데 능력이 안 돼. 그런 문제가 이 영화 하나에 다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 아길라라는 캐릭터에 대해서도 우리가 매력을 느끼지도 못하고 파악하지도 못하고 끝났어요. 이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뭐 빌런도 그렇고요. 템플러 쪽 빌런도 그렇고요. 선악과 때문에 이제 그 인질극이 펼쳐지잖아요. 그다지 비극적인 느낌도 안 들고요. 좀 오묘하더라고요. 그 인물이 죽어갖고 이제 아길라가 되게 좀 가슴 아파하고 그러는데 그냥 뭐? 약간 이런 느낌?
아무래도 시간 때문에 충분히 플롯을 관객한테 납득시키지 못한 거겠죠.
과거는 그렇게 해서 완전히 조졌고 현대 파트도 사실 인물들의 감정 변화를 좀 이해하지 못하겠습니다. 왜냐면 이 감독의 성향 때문에 그럴 거예요. 맥베스 보시면 아마 그거를 좀 제대로 느끼실 수가 있는데, 맥베스는 그 고전이 있었기 때문에 그동안 관객과 평론가들이 잘 넘어갈 수가 있었는데 어, 본작 같은 경우는 그러지 못해서 그런 것 같고요. 참극입니다. 현대 파트의 유비가 집착한 것 때문에 나오는 참극이라고 생각을 해요, 저는. 감독도 괜찮은 감독인데 실력이 없는 감독은 아닙니다만 이런 블록버스터 아니면 뭐 프랜차이즈 영화랑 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. 저스틴 커젤 감독은 그냥 다양성 영화나 그냥 예술 영화나 찍어줬으면 좋겠습니다, 전 개인적으로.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근본적인 문제점은 유저가 바라보는 어쌔신 크리드 프랜차이즈와 유비가 받아들이는 어쌔신 크리드 프랜차이즈가 좀 다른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
음,
이제 어쌔신과 템플러 그리고 애니머스와 그 에덴의 조각이 이 네 가지가 이 시리즈의 핵심 요소인데, 사실 유저들이 집중하는 거는 다 필요 없고 시대극이거든요.
그렇죠.
오픈 월드 시대극입니다. 근데 유비소프트는 이 네 가지 요소에 너무나도 집중을 하고 집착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참극이 발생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 생각에는.
이게 흔히 말하는 설정딸이라는 게 있잖아요.
예.
유비소프트 입장에서는 앱스테르고 이 회사를 가상으로 만들어 놓고 현대와 과거에서도 끊임없이 이어지는 암살단과 템플러의 그 공방, 이거를 너무 큰 그림을 그려놨기 때문에 이 큰 그림을 다 완성하고 싶은 거예요. 그걸 포기를 할 수가 없겠죠, 아무래도. 근데 또 유저들이 바라는 거는 방금 엑다가 얘기했듯이 그런 부분이니까 그런 데서 좀 상충이 많이 되지 않나 싶네요.
결론 한번 쳐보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유비는 어크 시리즈의 현대 파트에 대한 집착을 버려라. 버리지 못할 거면 개선이라도 해라. 로 요약을 하겠습니다.
음...
조니는 어떤가요?
자, 저는 딱 나눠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를 저만큼 하신 분, 메인 시리즈를 one부터 그나마 좀 쭉 따라오면서 엔딩도 많이 봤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화 꼭 보십시오.
네. 음.
정말 재미있습니다. 요소 요소 숨겨둔 거 찾아내는 재미, 와, 여기서, 여기서 라둔 하게두니? 약간 요런 느낌으로 <laughs> 재미있게 볼 수 있는데 그게 아닌 분들은 절대 이 영화 보지 마세요. 지금 로튼토마토랑 메타스코어 점수, 그 점수가 왜 그런지 저는 사실 이해하고 있습니다.
음.
근데 오로지 팬심으로 이 안에 넣어놓은 이 어쌔신 크리드의 요소들, 그런 거를 즐길 수 있는 분들만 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어쌔신 크리드 영화판에 대해서 저희가 간단한 리뷰를 해보았고요. 자, 저희 어쌔신 크리드 특집 다음 시간은 어크의 추억으로 진행이 됩니다.
오, 그의 추억 뭐죠? <laughs>
우리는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를 어떻게 접하게 됐는가, 그리고 이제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 엑따&죠니가 썰을 푸는 방식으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네, 재밌겠다.
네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
좋아요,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
네, 지금까지 전 엑따&조니의 엑따였고요.
저는 조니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